오늘은 제가 직접 겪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은 혹시 스마트폰 데이트 어플을 사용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68세인데 솔직히 말하면 그런 어플을 사용해 볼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TV만이 유일한 저의 친구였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제 아들이 결혼한 지 5년이 됐는데도 손주 소식이 없어서 한숨을 쉬고 있을 때 TV에서 데이트 어플 광고가 나왔어요. 젊은 남녀가 어플을 통해 만나 행복하게 웃고 있는 모습을 보니 문득 저도 한번 사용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 같은 노인네가 어떻게 거기서 인연을 만나겠냐마는 그저 호기심이었죠. 물론 제 정신이 돌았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68세의 노인네가 무슨 데이트 어플이냐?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호기심이란 건 나이를 먹어도 사그라들지 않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용기를 내어 어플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프로필을 만들어야 하는데 사진을 올려야 한다? 아니, 이 주름진 얼굴로는 아무도 관심 안 보일 텐데요. 제가 고민에 빠져 있을 때 마침 거실 선반 위에 있던 제 아들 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34살의 잘생긴 제 아들. 미안하다, 아들아. 아버지가 잠시 내 얼굴을 빌릴. 프로필에는 당당하게 34살, 직업은 건축설계사 라고 적었습니다. 뭐 은퇴하기 전엔 진짜였으니까요. 그리고 제 취미였던 클래식 음악 감상과 영화 보기도 정직하게 적었죠. 처음에는 그저 구경만 하려고 했어요. 아, 요즘 젊은이들은 이런 사람들이 있구나 하면서요. 그런데 놀랍게도 제 프로필에 여러 여성들이 메시지를 보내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제가 처음 메시지를 받았을 때 얼마나 당황했는지 아세요? 손이 떨려서 휴대폰을 거의 떨어뜨릴 뻔했어요. 이게 뭐지? 내가 뭘 한 거지? 아니, 어떻게 대답해야 하지? 게다가 제가 원래 수줍음이 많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저 짧은 답변만 했습니다. 그러다 한 여성과 대화를 나누게 됐어요. 프로필 이름은 미소였고 32살이라고 했습니다. 미소. 정말 이름처럼 사진 속에서도 밝게 웃고 있더라고요. 햇살 가득한 공원에서 찍은 사진이었는데 그 미소가 제 마음에 쏙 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안녕하세요. 프로필 봤어요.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신다고요? 라는 메시지로 시작했는데 웬걸 대화가 정말 잘 통했어요. 네, 특히 모차르트와 베토벤을 좋아해요. 음악을 들으면 마음이 평온해져요. 여러분, 제가 평생 클래식 음악을 즐겨 들었거든요. 이런 우연이 있을까요? 그렇게 며칠 대화를 나누다 보니 점점 그녀에게 끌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건 혈압약이 아니라 그녀의 메시지였어요. 잠들기 전에도 그녀와 나누는 대화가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되었죠. 마치 50년 전 제 아내를 처음 만났을 때처럼 말이에요. 우리는 카톡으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단순한 문자 메시지보다 더 편리했거든요. 미소는 이모티콘을 참 잘 쓰더라고요. 제가 오늘 날씨가 좋네요 라고 보내면 그녀는 햇살 이모티콘과 함께 네, 창문을 열어두었더니 새소리가 들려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라고 답장을 보내곤 했어요. 어느 날은 제가 좋아하는 클래식 음악 공연 소식을 알려드렸어요. 이번 주말에 시립교향악단에서 모차르트 특별 공연을 한대요. 티켓팅이 오늘부터 시작한대요. 그러자 그녀는 아, 정말요? 모차르트의 어떤 곡인가요? 라고 물었어요. 저는 모차르트의 교향곡 40번과 41번이라고 했고 그녀는 교향곡 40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곡이에요. 대학생 때 오케스트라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했는데 그때 이 곡을 했었거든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얼마나 놀랐냐면 손에 들고 있던 돋보기 안경이 바닥에 떨어졌을 정도로요. 저도 젊었을 때 클래식을 자주 들었는데 젊은 사람이 클래식을 좋아한다니 저랑 참 잘 맞는다는 생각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 공통점을 발견한 후로 우리는 음악 이야기로 밤을 새울 때도 있었습니다. 교향곡부터 실내악, 오페라까지. 저는 그녀와 대화하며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누가 68세 노인이 밤늦게까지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웃고 있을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어요? 또 우리는 영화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미소는 옛날 영화를 좋아한다고 했어요. 요즘 영화는 화려하지만 감동이 없어요. 저는 오드리 헵번이나 그레고리 펙이 나오는 영화가 좋아요. 저는 속으로 이 여자 진짜 30대 맞아? 하고 의심했어요. 60대인 제가 30대인 미소와 이렇게 취향이 잘 맞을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한 번은 밤 9시에 대화를 시작했는데 어느새 새벽 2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이고, 이렇게 늦었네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하는데? 라고 제가 말했더니 그녀도 저도 방금 시계를 봤어요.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갈 줄 몰랐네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아쉬운 인사를 나누고 잠들었지만 다음날 아침에 또 서로에게 잘 주무셨어요? 라는 메시지를 보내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이제 저는 남극 펭귄처럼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 제일 먼저 하는 일이 그녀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었어요. 때때로 우리는 서로의 일상을 사진으로 공유하기도 했어요. 물론 저는 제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 풍경 사진만 보냈죠. 오늘 아침 산책길에 본 풍경이에요 라며 공원의 아름다운 꽃 사진을 보내면 그녀도 저도 오늘 베란다에서 본 하늘이에요 라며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중요한 건 제 얼굴은 절대로 보여주지 않는다. 이건 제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요리 이야기를 할 때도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김치찌개를 끓였는데 맛있게 됐어요 라고 하니 그녀는 김치찌개 끓이는 남자라니 멋지네요. 저는 오늘 불고기를 만들었어요 라고 했죠. 사실 김치찌개는 제가 아내와 사별한 후 처음으로 제대로 배운 요리였어요. 처음엔 김치를 너무 많이 넣어서 국물이 넘쳐 부엌이 난장판이 된 적도 있지만요. 물론 30대처럼 행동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쓰는 인싸, 갑분싸 같은 용어들은 처음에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한 번은 제가 오늘 김밥을 만들었어요 라고 했더니 그녀가 존맛탱? 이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처음에 이 말을 보고 얼마나 당황했는지 아세요? 존, 맛, 탱? 이게 무슨 욕인가? 인터넷에 검색해봤더니 정말 맛있다는 젊은 사람들의 표현이더라고요. 아이고, 젊은 사람처럼 행동하려니 60년 넘게 쓰고 있는 한국말도 다시 배워야 하겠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게 즐겁기만 했습니다. 마치 오래된 자전거를 다시 타는 법을 배운 것처럼 새롭고 설레는 경험이었어요. 항상 생기 넘치는 진짜 젊은이가 된 것 같았고 무엇보다 미소와 대화할 수 있는 내일이 기다려졌습니다. 다행히 미소는 집에 부모님과 같이 살아서 통화하기 부끄럽다고 카톡으로만 대화를 원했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행운이었죠. 늙은 목소리를 들키지 않을 수 있었으니까요. 혹시라도 전화가 올까봐 휴대폰을 화장실에도 들고 가서 혹시 전화가 오면 물 내리는 소리로 변명할 작전도 세워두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죄책감이 커졌습니다. 미소에 대한 저의 마음이 커지면서 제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괴로웠어요. 특히 그녀가 당신은 정말 솔직하고 진실된 사람 같아요 라고 말했을 때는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마치 제 심장에 누가 돌멩이를 던진 것 같았어요. 저는 속으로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 이 좋은 여자의 앞날을 내가 망치고 있는 것 같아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미소가 고백을 해 오더라고요. 저를 정말 좋아하는 것 같다고. 그 순간 저는 손에 들고 있던 커피잔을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사실 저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더 많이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요. 더 이상 이렇게 속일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진심으로 대화했던 모든 내용은 진실이었지만 제 나이와 외모에 대한 거짓말은 용서받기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어요. 처음으로 이 나이가 원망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모든 진실을 털어놓고 미소와의 관계를 끝내기로요. 이제는 진심이 된 그녀의 마음이 더 깊어지기 전에, 더 상처 주기 전에 끝을 내야 했습니다. 아마 그녀는 실망하고 화를 낼 테고 저를 차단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옳은 일이었어요. 더 이상 거짓말로 관계를 이어갈 수는 없었으니까요. 용기를 내어 긴 메시지를 썼습니다. 미소 씨, 정말 죄송합니다. 사실 저는 34살이 아니라 68살 노인입니다. 프로필 사진도 제 아들 사진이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에 시작했던 일인데 점점 당신에게 진심으로 마음이 끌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짓말로 관계를 계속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동안 대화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좋은 인연 만나시길 바랍니다. 떨리는 손으로 전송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때 제 손이 얼마나 떨렸냐면 마치 진도 7.0 지진이 난 것처럼 휴대폰이 흔들렸어요. 이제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침이 되자 휴대폰을 확인했더니 미소에게서 메시지가 와 있었어요. 두려운 마음으로 열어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미소의 메시지 내용은 이랬습니다.
사실 저도 고백할 게 있어요. 저도 32살이 아니에요. 제 나이는 65살입니다. 프로필 사진도 젊었을 때 찍은 사진이에요. 제가 좋아한다고 고백했을 때 사실은 제 나이도 같이 고백하려 마음먹었었지만 용기가 없어서 못했어요. 저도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시작했는데 당신의 솔직함에 저도 용기를 냈습니다.
그 메시지를 읽는 순간 저는 웃음이 터져 나왔어요. 웃다가 울다가 감정이 복잡했습니다. 우리 둘 다 같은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니 이런 우연이 있을 수 있을까요? 마치 영화 같은 순간이었어요. 곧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처음으로 하는 음성통화였어요. 처음 듣는 그녀의 목소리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부드럽고 따뜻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60대 특유의 차분한 목소리였죠. 우리는 한참을 웃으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녀는 남편을 3년 전에 잃고 자식들의 권유로 데이트 어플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사실 미소는 남자를 만나고 싶은 생각이 없었대요. 단순히 시간 죽이기용으로 시작을 했다나 봐요. 그런데 저를 만나고 점점 진지해진 거예요. 우리 정말 만나볼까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만나요. 이제는 서로 속일 것도 없잖아요.
그녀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 토요일 시내에 있는 카페에서 만나기로 약속했어요. 약속 날짜가 다가올수록 저는 점점 더 설레었습니다. 마치 10대 시절 첫 데이트를 앞둔 것처럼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오랜만에 이발도 하고 깔끔한 옷도 새로 샀습니다.
심지어 제 흰 머리카락에 염색도 했어요. 아들이 저의 달라진 모습을 보고 의아해했지만 저는 그저 웃기만 했어요. 만남 당일 저는 약속 시간보다 30분이나 일찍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초조하게 시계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약속 시간이 되었을 때 카페 문이 열리며 한 여성이 들어왔습니다. 곱게 올린 하얀 머리, 단정한 옷차림, 그리고 밝은 미소. 저는 그녀가 미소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름처럼 그녀의 미소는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 이야기입니다. 68살의 노인이 데이트 어플에서 시작한 우연한 만남이 어떻게 새로운 인연으로 이어졌는지, 사랑은 정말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행복은 언제나 어디서나 찾을 수 있어요. 다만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죠. 이상 황금빛 노후 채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